저희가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시나요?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진짜 주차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저 에어비앤비 다 좋았거든요. 첫째 날은 웬 아재가 저에게 누군데 나에게 문을 열어달라고 하냐며 그런 일이 있었고요. 둘째 날에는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군데 여기 차를 대놨냐고 당장 내려와서 빼라고 해가지고 헐레벌떡 알배긴 다리를 끌고 내려갔더니 어? 에어비앤비 왔는데요? 라고 했더니 아! 에어비앤비 오셨군요. 그럼 안 빼도 됩니다. <laughs> 라고 하며 갑자기 다시 올라가라고 했거든요.
따단. 호되게 고생했다.
호되게 고생하고 날에는 또 차를 빼려고 하는데 앞에 차를 긁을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날인 오늘 아침에
너무 차를 애매하게 대놔가지고. 그래서 또 힘들었던 하루였답니다.
따단.
하지만 결론은 지금 서면을 향하고 있다고 할 수 있죠.
서면에 차를 전혀 끌고 가지 않는 친구가 절 위해 서면에 차를 끌고 간다는 건 대단한 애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면에 부산 사람이 서면에 차를 끌고 간다. 그것은 마치 퇴근길 강남대로에 자진해서 <laughs> 차를 가지고 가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를 끌고 아주 애정이 아니라면 설명할 수 없는
그쵸. 저는 하지만 애정이 넘치기 때문에, 이 언니에 대한 애정이 넘치기 때문에
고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열심히 놀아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를 제공해 주신 Shout out to 유니맘.
엄마에게도
<laughs> Shout out to 유니맘.
유니맘. 그럼 bye.
Let's go.
Let's get it.
하나, 둘, 셋.
Let's go.
Let's get it. 아, 저기요. Go예요, get it이에요.
Get it으로 합시다.
아싸. 하나, 둘, 셋. Let's get it.
Let's get it.
어딨어?
저기 서면 First Street, 서면 1번 가라 뜻이다.
당신의 미래엔 IRP가 있습니까?
없다.
이제
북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북이 부산 갈매기의 줄임말이다. 부산의 마스코트로 선정된 지 근 2년이 지났다.
굉장히 힙하다. 숨을 쉬고 있다.
북이 On and On이라는 노래를 열창하자.
난 괜찮아.
저희는 지금 어디 왔죠?
요시고 사진전.
No procuro investigar quién es el arquitecto ni nada y eso es, no sé por qué no lo hago, ¿sabes? O sea, a veces sí lo hago, pero muchas veces digo, qué bonito el edificio este. Y no me interesa el autor que está detrás de esta obra. Y realmente el mérito es del arquitecto. Amiga, qué texturas, ¿eh?
모래를 갈고 있는 중이에요.
저기 다른 분이 사진 찍어주셨는데 저희 얼굴색의 차이가
얼굴색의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이렇게까지 차이가
노란기와 붉은기의 완벽 조합.
아,
진짜 맛있다. 오늘 서울에 돌아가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매우 슬픕니다.
이 언니는 오늘 서울역으로, 아니다, 김포공항으로 향할 예정입니다. 기분은?
더 놀고 싶습니다. 하지만 난 가야 해. 더 놀고 싶어. 그러나 부산에서 죽치고 싶어. Nevertheless 서울 집이 좋아.
갑자기 최재혁이 돼버린
대체 내 마음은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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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대로 마무리다.
오케이다.